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 정배 마리아의 티없으신 성심에 힘있는 전구를 들으시어 오소서.
거룩하시고 사랑하올 어머니,
태양을 입은 여인으로 파티마에 발현하신 뒤 온 세상 곳곳에 오시어 더 이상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고 호소하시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기도와 희생, 봉헌의 삶을 실천하고자 모였나이다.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자신의 회개를 요청하신 어머니의 티없으신 성심 안에 저 자신을 봉헌하오니 어머니의 티없으신 성심을 피난처로 찾는 저희들의 기도와 희생을 통해 셀이 더욱 퍼져나가고 하느님을 거스르는 온갖 죄악들이 사라져 결국 내 티없는 성심은 승리할 것이다 라고 파티마에서 말씀하신 어머니의 약속의 실현을 볼 수 있게 해주소서.
저의 하느님,
당신을 믿고 찬미하며 의지하고 사랑하나이다. 당신을 믿지 않고 찬미하지 않으며 의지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용서해 주소서.
오 지극히 거룩하신 성삼,
성부, 성자, 성령님, 마음 깊이 당신을 찬미하나이다. 세상 모든 감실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극히 보배로운 몸과 피와 영혼과 신성을 당신께 바치오니 예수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불법과 모독과 무관심을 기워갚기 위함이나이다. 예수 성심의 무한한 공로와 티없으신 마리아의 공로로 삼가 청하오니 불쌍한 죄인들이 회개하게 하소서.
오 예수님,
이 선물 드림은 당신을 사랑하기 위함이며 티없으신 성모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보속이며 죄인의 회개를 위함이나이다.
파티마 성모 발현 105주년을 맞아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행사를 준비하면서 기도드리는 9일 동안 역사 안에서 인류를 위해 활동하신 성모님의 발현과 메시지, 그리고 파티마의 세 아이들에게 성모님의 발현을 준비시켜준 천사의 발현과 메시지를 묵상합니다. 오늘은 그 여덟 번째 묵상으로 1916년 여름 천사의 두 번째 발현입니다. 천사가 두 번째로 발현한 것은 한여름임에 틀림없다. 왜냐하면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우리는 정오가 되기 전에 양들을 집으로 데려가야 했기 때문이다. 우리는 그날 나의 아버지 소유인 아르네이로라고 불리는 곳의 우물가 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다. 그런데 전에 보았던 그 천사가 갑자기 우리에게 나타났다. 너희는 무엇을 하고 있니? 기도하여라. 많이 기도하여라. 예수님과 성모님의 성심께서는 너희에게 자비를 베풀려고 하신다. 지존하신 분께 끊임없이 기도와 희생을 바쳐드려라. 어떻게 희생을 해야 하나요? 라고 나는 물었다. 너희가 당하는 모든 것을 희생으로 삼고 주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죄의 보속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그것을 바쳐라. 그러면 이 나라에 평화가 올 것이다. 나는 포르투갈의 수호천사다. 무엇보다 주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시는 고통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참아 받아라. 이 말은 하느님이 누구이시며 하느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사랑받기 원하시는지를 알려주는 빛이 되어 우리 마음에 깊은 감명을 주었다. 또한 우리들이 주님께 바치는 희생이 얼마나 큰 가치를 가지며 주님께 얼마나 큰 기쁨을 드리는지, 그리고 희생의 결과로 죄인들에게 회개의 은총이 주어진다는 사실 등을 깊이 깨닫게 해 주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는 우리에게 고통을 주는 것은 무엇이든 다 주님께 드리는 희생으로 바치기 시작했다.
그러나 당시에 우리는 다른 극기나 희생의 방법은 알지 못했고 다만 여러 시간 동안 머리를 땅에 대고 천사가 가르쳐준 기도만 되풀이하였다. 두 번째로 발현한 천사는 세 아이들을 더 높은 영적 단계로 인도했습니다. 많이 기도하여라. 끊임없이 기도와 희생을 바쳐드려라 하면서. 또한 천사는 희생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며 왜 희생을 바쳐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당하는 모든 것을 희생으로 삼고 주님의 마음을 상해드린 죄의 보속과 죄인들의 회개를 위해 그것을 바쳐라. 우리의 죄는 하느님의 마음에 큰 상처를 남기는데 우리가 바치는 희생은 그 상처를 씻어내고 상흔을 기워 갚는 효과를 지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사는 주님께서 너희에게 보내시는 고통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참아 받아라 하고 당부한 것입니다. 이렇듯 희생은 값진 것인데 지상에 우리만이 자의로 희생을 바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 인자하시고 티없이 조촐하신 어머니,
제가 어머니 사랑에 사로잡힌 자 됨을 한없이 기쁘게 생각하오며 저의 몸과 마음 그리고 저의 모든 것을 어머니께 받들어 드리나이다. 오 더없이 좋으신 어머니, 저는 지금부터 저의 죄악과 욕심과 애착심과 제 나름의 생각을 끊어버리고 어머니 품 안에 안기옵나이다.
그리하여 어머니의 사랑 넘친 마음을 담게 되고 주님을 닮은 자 되어 언제나 어머니의 이끄심으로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를 위하여 기도와 희생과 선행을 드리고자 하오니 오 어머니 마리아님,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거룩한 마음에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오 복된 성요셉이여,
당신은 다감한 아버지시요 예수님의 충실한 보호자시며 정결하신 동정 마리아의 순결한 배필이십니다. 저희 죄인들에게 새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성자 예수님을 통하여 천주 성부를 찬미하매 당신과 함께 기도하고자 하나이다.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통하여 저희가 구하는 은총을 영원하신 하느님께 얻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여 주소서. 저희는 하느님의 끊임없는 사랑에 충실치 못했나이다. 저희의 형제이신 주 예수님께 저희를 위하여 자비를 간구하여 주소서. 현존하는 하느님의 사랑의 빛 가운데서 고통을 당하는 이들과 기도하는 이들과 눈물 짓는 이들의 슬픔을 기억해 주소서. 당신의 기도와 당신의 가장 거룩한 배우자이신 저희의 복되신 성모님의 기도를 통하여 저희가 예수님의 사랑과 확신에 찬 희망의 부름에 응답하게 하소서. 성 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 미카엘 대천사님,
싸움 중에 있는 저희를 보호하소서. 사탄의 악의와 간계에 대한 저희의 보호자가 되소서. 오 하느님, 겸손되이 당신께 청하오니 그를 감금하소서. 그리고 천상 군대의 영도자시여 영혼을 멸망시키기 위하여 세상을 떠돌아다니는 사탄과 모든 악령들을 지옥으로 쫓아버리소서. 아멘.